이 집은 돈이 좀 있는 집인가 봐요. 뺑뺑 돌아서 투자를 많이 해 놨네요. 담으로 막어고 양도 작업에 내 개편길 정시다. 정시 씨. 정모 씨지요? 건양다경입춘대길 천하술소만복. 아이고 매 어려운 한문 잔뜩 해놓고 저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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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수 능수 아닌데 탱자나무에 뭐가 이렇게 걸쳐져 있대? 탱자나무. <웃음> 탱자나무. <웃음> 탱자나무. 그리고 저기 탄수유